<laughs> 이게 뭐지? 이게 뭘까? 이게 뭐지? 간식만 꺼내 먹는 거야? 콜라? 콜라, 간식만 꺼내 먹어? 간식 있네. 아이, 랑이 혼자 다 먹는데. 음. 과연 젤리는 들어갈까요? 들어갈까요? 젤리, 이게 뭐야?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젤리 혼자 다 먹을 거야? 오, 역시, 역시 젤리. 역시 젤리. 들어갔어. 고양이 터널에. 젤리, 고양이 터널 들어갔네. 젤리, 고양이 터널 들어갔네. <laughs> 안에 마음에 들어? 젤리야, 마음에 들어? 응? 터널 마음에 들어? 터널도 가봐. 터널 안에도 까까 있는데? 응? 젤리, 까까 보여? 까까 보여?
<gasps> 깔끔한다. 갈 수 있을까? 젤리, 갈 수 있을 것 같아? 오, 다 먹겠는데. 이러다가. 콜라. <laughs> 가봐. 가봐. 알지? 안 도와줄 건데? 안 도와줄 건데? 콜라가 들어가서 먹어야 돼. 엄마 안 도와줄 거야. 진짠데? 콜라. 들어서 빼려고? 까까? 맞아? 콜라가 빼. 콜라가 빼. 응? 콜라가 빼봐. 콜라가 해봐. 그러네? 콜라가 해봐. 콜라가 해봐. 나온다, 나온다. 까까가 안 나와? 젤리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충분히. 어? 젤리야, 무서워?
또 들어오면 되는데?
엄마 손인데? 젤리 도전?
아니야? <laughs> 옳지. 잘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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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잘한다. 옳지. 펩시. 옳지. 펩시. 펩시. 펩시도 그냥 꺼내 먹을 거야? 옳지. 맞아. 글로 가는 거. 들어가 봐. <laughs> 펩시. 아. 옳지. 옳지 잘한다. 옳지 잘한다. 어구 잘한다. <laughs> 손으로. <laughs> 펩시 손으로. 옳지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오, 오 손으로 긁어 먹어. 보자 보자 생각 좀 해보자. 보자 보자 생각 좀 해보자. <laughs> 들어가야 돼.
뗐는데? 들어가 봐. 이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빨리 들어간다. 오! 들어갔어. 들어갔어. 사랑이가 결국 승자구나. 사랑이가 결국 승자구나. 아이고. 어, 그래?